이분들하고 같이 있으면 블록버스터 영화의 어벤져스처럼 뭔가 하나가 돼서 불가능한 일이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욕심 때문에 이분들하고 좀 일을 하고 싶었었는데 동료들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현재는 소량 다품종 스마트 팩토링 시스템을 개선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나아가 장기적으로는 자동화 시스템을 조금 더 접하기 쉬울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의 모토가 Think and Simple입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연구개발에 힘써서 모든 것을 기본에서부터 풀어내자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꼬여있는 실타래를 풀어내는 것보다 실타래가 꼬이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단순하게 미션을 완성하는 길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에이치시스템의 대표를 맡고 있는 한상길입니다. 에이치시스템은 공장 제작과 설비, 엔지니어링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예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산업 현장이나 제조 현장에서 사람이 하던 일을 로봇이나 기계가 대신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제작하고 설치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는 이전 직장의 동료들이 모인 회사입니다. 다들 이직을 고민하고 있던 시기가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능력 있는 분들과 같이 일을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드니 왠지 모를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뭔가 블록버스터 영화의 어벤져스처럼 모여있을 때 불가능이 없는 하나가 되는 느낌이 있었는데 동료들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사람 욕심이 좀 많은 편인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구나 탐낼 만한 베테랑 분들이 서포트를 해주시니 감사할 따름이죠. 공교롭게도 회사를 창업하게 된 게 2020년 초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한 시기였죠. 주변에서 만류도 많았습니다. 저희가 그때 당시에 회사의 팀장으로서 다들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권한과 책임의 무게가 동일선상에 있지 않다는 그런 데서 오는 무력감, 그리고 어떤 일을 하면서도 즐겁지 않다는 생각에 회사 일이 좀 많이 힘들었었죠. 그때쯤 이제 창업을 하게 된 거고, 동료들과 회사를 나오게 되면서 솔직히 걱정보다는 기대가 좀 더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저희 업종이 장치 산업이다 보니까 자금 규모도 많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제반 상황들이 조금 많은 자금들이 필요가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 중년들 몇 명이 모여서 회사를 창업하게 됐다는 게 굉장히 큰 도전이긴 했었죠. 이분들하고도 이제 합을 맞추면서도 걱정했던 건 저희가 일을 시작하게 됐을 때 주변에서 도움이 없이는 큰 규모의 장치 산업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회사의 규모나 이런 것들이 크게 작용하는 이 현장에서 저희가 이제 소규모 업종으로서 시작하기엔 어려움이 많았었죠. 아무래도 기대감이 컸던 터라 처음에는 열의를 가지고 좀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제안드리는 업체들이 회사 규모도 작고 하다 보니까 계약서를 쓰러 갔다가 돌아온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어려움은 좀 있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함께했던 동료들 모두 가족들의 걱정이 제일 컸어요. 오래 했던 자영업자들도 힘에 부쳐서 사업을 접었다는 얘기들이 많이 들렸고, 뉴스에서도 관련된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으니 말은 못하고 속으로 걱정들 많이 했을 거예요. 다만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익숙한 일을 하는 거니 나름 괜찮을 거야 라는 막연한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제일 걱정이었던 건 아무래도 창업 자금이었죠. 대한민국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가지고 있는 제일 큰 고민이죠. 거의 모든 창업자들이 퇴직금이나 그나마 조금 모아놨던 자금을 기반으로 창업을 할 텐데 아무래도 부족할 수밖에 없죠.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였고요. 여유로운 시작을 하질 못하니 이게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는 거예요. 사무실을 꾸미고 기본적인 공구만 준비하는데도 빠듯하니까요. 하지만 걱정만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닌 일이니 걱정할 시간에 먼저 행동으로 움직이는 게 낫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도 아직 창업 초기라고 할 수 있겠지만 걱정하거나 염려해주는 가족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그게 기우였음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더 노력하고 있어요. 저희 업무 프로세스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동화를 필요로 하는 고객사를 물색하고 제반사항을 협의하고 그 내용을 설계에 이관하게 돼요. 그러면 설계에서 요청사항을 반영해서 합리적인 도면을 그려내게 되죠. 물론 각 파트의 엔지니어들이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는 수차례 충분히 협의를 거칩니다. 계약이 성사돼서 제작, 설치 매니저가 모든 사항들을 컨트롤하고 고객사의 시스템을 설치하고 로봇 엔지니어하고 프로그램하고 이 설비가 움직일 수 있도록 생명력을 불어넣게 되죠. 물론 제 능력이 정말로 초월적이었다면 이런 몇 가지 일들을 혼자서 했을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실제 이 모든 일을 다 경험으로 축적하기가 정말 현실적으로는 어려워요. 일종의 교향악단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네요. 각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이 따로따로 있는 것처럼 저희 분야도 마찬가지예요. 각 파트의 매니저들이 어우러져 하나의 자동화 시스템을 이뤄내는 거죠. 만약 혼자 아니면 둘이서 이 모든 과정을 처리해 나간다면 업무적으로는 가능할 수 있어도 시간적으로는 크게 무리가 있을 거예요. H시스템의 멤버들은 개개인의 능력이나 노하우가 뛰어난 것도 정말 강점이지만 나아가서 다른 파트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해주고 있는 모습이 있어요. 보통 기계 엔지니어들이 경직된 사고를 가지기 쉬운데 저희는 그런 상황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조금 더 고객의 소리에도 귀 기울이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이제는 좀 창업을 해서 개인 사업, 그러니까 뭐 개인적으로 다른 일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대표님이 창업을 같이 하자라고 얘기를 하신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되게 그 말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먼저 기다리고 있는 왜 창업하자고 빨리 안 하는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 반가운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그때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대한 믿음이 제일 컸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같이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또 각자 맡은 분야가 달랐기 때문에 창업을 하고 같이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사람들끼리 그런 부딪히고 하는 일들이 많을 거라고 알고 있고 얘기도 들었는데, 저희는 각자 맡은 분야가 있기 때문에 자기 분야만 맡아서 잘 할 수 있으면 다른 회사에 비하면 훨씬 더 쉽게 회사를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다 각자 맡은 자리 업무를 충실히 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가 제일 좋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분야가 좀 더 많이 시간이 좀 많아져서 그래서 일하기에도 좀 많이 편해졌고, 그리고 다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생각보다 만족도가 좀 많이 <laughs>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타 회사보다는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아니라 모든 한 가지 일을 하게 되면은 다 같이 대표님이든 부장님이든 대리님이든 다 같이 해서 같이 할 수 있는 분위기. 그래서 그런 게 이제 AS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간적이나 이런 게 좀 효율적으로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제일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전공이 기계가 관련된 이공계는 아니에요. 펜이 칼보다 강하다던가 새치혀로 사람 목숨이 좌지우지 된다는 등의 말에 매료돼서 문과를 전공했어요. 그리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해외 영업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 작은 원재료에서 이런 대형 기계까지 모든 상품이 영업 대상이었어요. 30 중반 정도부터 이쪽 물류자동화 설비 영업을 했었는데 정말 어렵더라고요. 어릴 때 이런 적이 있어요. 집에 있는 라디오나 비디오 플레이 등이 안 나오면 고쳐보려고 일단 뜯어놓고 이 부품 저 부품 만지다가 먼지도 닦아보고, 그러다 우연히 고쳐지면 부모 형제로부터 칭찬을 받았을 때의 쾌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공학도를 꿈꿨던 시절도 있었을 정도로 기계라는 거에 관심은 많았어요. 그런데 이건 다르더라고요. 일단 각 부품의 이름부터가 생소하기도 하고 이 부품들이 물리적으로 하나인 것처럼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그 역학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실패의 쓴맛을 참 많이 봤어요. 고객사 담당자가 자기보다도 더 모르면서 어떻게 영업하러 왔냐고 했을 정도니까요. 엔지니어 동료들하고 현장을 다니면서 많이 배웠어요.
귀찮을 법도 한데 안쓰러워서 그랬는지 시간 내서 잘 알려주더라고요. 어쨌든 그 동료들이 지금 H시스템의 동료들이기도 하니까요. 기계라는 게 아주 매력이 있어요. 공학이라고는 하지만 예술 창작자들이 그러하듯이 수많은 고뇌를 하면서 작품 하나를 구상하고 그걸 실현시키는 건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만들어낸 작품이 더군다나 누군가에게 삶이 편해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니 이보다 더 매력이 있을 순 없죠. 이런 매력 때문에 다시 또 창업을 한다고 해도 다른 분야는 생각해보지 않을 것 같아요. 2022년은 경기는 좋지 않았지만 H시스템한테는 운도 많이 따랐고 나름 선전했던 해입니다. 회사가 잘 되면 아무래도 주변 업체들이 시샘을 좀 받긴 하는데 그런 시샘들이 좀 있었던 건지 작은 소를 하나 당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소가 어찌 보면 금액 규모나 이런 것들은 좀 작을 수는 있겠지만 향후에 형사고소나 이런 것들까지 좀 진전될 수 있는 상황이 있어서 저희 회사 나름 내부적으로는 많은 고민들이 좀 있었습니다. 주변 업체들은 소를 제기한 업체에 가서 무릎을 꿇고 사과하게 되면 좀 소를 취하하는 단계까지 가진 않겠냐 이런 얘기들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저희 회사의 향후에 이 업무를 계속 진행하면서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진 않더라고요. 저도 고민했고 저희 직원들도 많이 고민했었지만 소를 상대하고 해서 결국엔 승소를 이뤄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소를 통해서 저희가 얻어낸 것도 있고 물론 잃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소를 상대를 하지 않고 만약에 그 회사에 가서 정말로 사과하고 용서를 빌었을 때 우리 회사의 존재가 남아 있었을까 하는 고민이 좀 있었고요. 앞으로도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하고 이런 일이 재차 생긴다 그러면 같은 선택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래도 H시스템은 저만의 회사는 아니니까요. 직원들이 다 같이 있는 회사고 직원들을 포함해서 그 가족까지 같이 있는 회사니까 주변 분들 그리고 직원들의 도움이 제일 많이 컸어요. 저 혼자 당해내기에는 정말로 힘든 일이었기도 했고 이 큰 규모의 회사가 지금까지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직원들의 힘이 제일 컸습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도 직원들 그리고 동료들의 힘이 제일 많이 필요로 했었고 그만큼 저한테 제 주변에서 제 옆에서 많이 지켜주기도 했었고요. 지금도 가족들 포함해서 저희 직원들이 가장 큰 일종의 식구라고 생각합니다. 이 직원들이 없었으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회사를 처음에 시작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이 직원들이 있었기에 어려운 일을 버텨내고 어쨌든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창업 초창기에는 저희가 예전 회사에 대한 그 저희 나름대로의 의무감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기존에 거래했던 업체에는 따로 연락을 드리지 않았어요. 그러고 창업을 시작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초창기에 한 6개월 이상 저희가 아무런 일 오다 수주를 받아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수주를 받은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뭐 6개월 이상 저희가 월급도 제대로 못 가져가고 하면서 일단은 서로에 대한 믿음 하나만 가지고 버티는 그 시간들이 제일 어려웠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변화는 일단 가족하고 많은 시간이 좀 전에 회사보다 훨씬 더 많이 이제 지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그리고 회사 내에서는 각자 각자의 그 개발, 자기 개발 그런 부분, 그런 분야가 여유가 좀 많이 생겨서 그런 것 같습니다.
소비 트렌드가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대량 생산을 위주로 해서 설비 또한 대량 생산에 맞춰져 있는 설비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소비 트렌드가 그렇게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작은 물건들을 여러 가지 제품 그리고 여러 브랜드를 선호하는 이런 분위기들이 만들어지면서 예전에 대량 생산에서 좀 벗어나서 소량으로 다품종에 대한 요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희들도 이제 자동화 설비를 납품하면서 대량 생산 초점에 맞춰서 설비를 납품하게 되면 현재 상황에 맞질 않는 거죠. 소량 다품종 스마트 팩토링 시스템은 이걸 포커스해서 소량으로 그리고 다품종 생산에 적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랜덤의 기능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각 모듈 간 통신 기능을 통해서 서로 통신이 이루어지면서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소기업이나 중소기업 쪽에서는 대량으로 설비를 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듈 형태의 작은 작은 설비들을 서로 연결시켜서 하나의 시스템을 꾸려나가게 되죠. 이것이 소량 다품종 스마트 팩토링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H시스템이 창업하고 나서 첫 소량 다품종 스마트 팩토링 시스템을 납품한 회사이겠죠. 이 회사는 금산에 있고요. 폐합성 고무를 재생산해서 신발이라든가 매트 등에 쓸 수 있는 양질의 고무로 재생산하는 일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주변 지인의 소개로 납품을 하게 된 거지만 원래 다른 자동화 업체를 선정을 하셨다가 제가 만나 뵙고 그분들의 이제 문제점이라든가 원하는 부분들을 좀 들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소량 다품종 스마트 팩토링 시스템을 제안드렸더니 굉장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이 회사는 대표님을 포함해서 여러 직원들이 회사를 위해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나처럼 달려가시더라고요. 저희도 직원들하고 얘기 나눈 건 이런 회사처럼 모두 주인의식을 가지고 하나처럼 달려가자라는 좀 생각을 가졌고요. 이쪽 대표님하고 직원들하고는 아직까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저희의 성공을 응원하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로봇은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습니다. 메이커마다 가와사키, 나치, 야스카와 이런 브랜드들이 있는데 로봇은 모두 동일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원처럼 사람이 하던 일을 대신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로봇은 어떤 브랜드냐 아니면 어떤 종류의 로봇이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로봇이 하는 일은 모두 똑같습니다. 물류 포장 시스템이라고 해서 쓰이는 로봇이 특정하게 있지는 않습니다.
예전에는 산업용 로봇이라 그래서 방호벽을 쳐야만 쓸 수 있는 로봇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협동 로봇이라 그래서 방호벽 없이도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작업할 수 있는 로봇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제품군들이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 저희도 어떤 제품을 사용하고 어떤 제품을 주로 이용하는 것들이 있지만, 그러기보다는 고객사에서 가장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로봇을 제안드리는 입장입니다. 일반인들이 흔히 혼동하는 점이 있어요. 로봇하고 AI를 같은 개념으로 보는 거죠. SF 영화들을 보면 휴머노이드 같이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 생각하는 로봇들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거겠죠. 근데 비유해서 표현하자면 로봇은 사람의 몸, 즉 하드웨어를 얘기하는 거고, AI는 사람의 뇌, 즉 소프트웨어를 얘기하는 거죠. 통상 자동화 로봇이라고 하면 사람이 프로그램하지 않는 이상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하드웨어입니다. 로봇의 메이커나 종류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다 같이 그 로봇의 오원처럼 사람의 일을 대신하는 기계예요. 로봇에 들어가는 프로그램들이 조금 다를 수는 있어도 그 원천은 모두 똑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물론 주로 쓰는 로봇들은 있지만 다른 로봇이라 그래서 어려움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사람의 관절 움직임처럼 다양한 각도로 움직일 수는 없겠지만 지정된 위치점을 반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을 해요. 어떤 공정을 자동화하느냐에 따라서 그 작업의 난이도가 생기고 실제로 로봇만으로는 구현이 불가능한 작업이 있을 수 있어요. 로봇을 운영함에 있어서 로봇 자체의 움직임을 만드는 게 어렵다기보다는 어떤 주변 기기들을 같이 활용해서 로봇이 100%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지 그런 시스템 엔지니어링이 아무래도 제일 어려운 점이 되겠죠. 대부분의 대기업이나 규모가 큰 중견기업들은 대량 생산을 위해서라도 많은 부분이 자동화가 되어 있어요. 그 반면에 중소기업이나 소규모 영세업체는 아직도 인력을 이용해서 제조 활동을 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인건비와 원자재비는 계속 상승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회사의 이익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한 고비용 인원조차 구할 수가 없어서 산업 현장에 가보면 생산 라인을 돌리지 못하고 있는 것도 정말 많아요. 그 빈 부분을 외국인 노동자들이 어느 정도 채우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 또한 변수가 생기고 말았죠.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자동화만이 돌파구라는 답이 세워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중소규모의 제조업체는 인력을 대체할 자동화 설비를 도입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금이 충분하지 않죠. 그래서 저희 H시스템은 향후 이런 중소규모 제조업체가 조금 더 경쟁력 있는 투자로 큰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블록 형태의 자동화 시스템을 구상하고 있어요. 필요한 부분만 골라 골라서 서로 연결하고 다시 필요 없어졌을 때 나눠지고 하기에 편리한 시스템인 거죠. 보통 지금까지의 자동화 시스템은 한번 설치하면 평생 고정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어서 생산품의 변화에 대응하기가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해외 전시회도 다니고 유사 사례도 검토해보고 여러 컨퍼런스 등에도 참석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래의 먹거리라고 할 수 있는 AI의 접목이겠죠. 근래에 다양한 서비스 로봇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런 서비스 로봇에 적용될 빅데이터 기술들이 산업 현장에 접목된다면 그 활용성은 무궁무진할 거라고 판단돼요. 시간은 물론 많이 걸릴 수 있겠지만 실현시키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정진하고 있습니다.
일단 로봇은 어쨌든 6축 로봇으로 인해서 각 축별로 1축서부터 6축까지 각 축별로 움직일 수 있게끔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데, 컴퓨터에서 그 로봇 베이직이라든지 아니면 C 언어를 통하여 프로그램을 작성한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시뮬레이션을 일단은 테스트를 하고요. 그 상태에서 프로그램이 어느 정도 되면은 실질적으로 로봇에다가 프로그램을 대입을 한 다음에 테스트용으로 뭐 티칭 위치를 각각 제가 원하는 대로 해서 위치를 갖다 놓은 다음에 저장을 해가지고 운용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H시스템만의 특별한 장점이라면 저희가 자부할 수 있는 건 누구보다도 다른 어떤 회사보다도 자기만의 분야에 있어서 영업이나 설계나 엔지니어링이나 이런 분야에 있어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지금 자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회사에서도 저희를 평가하기를 남들이 다 실패했던 프로젝트를 H시스템에서 해결해 준다라고 하고 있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고, 우리가 남들보다 자신 있게 그런 기술적인 면에서 훨씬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준비하면서 시간적 여유가 많지 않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지원 프로그램들을 검토해보지 못했어요. 평소 때는 그냥 삭제해버렸을 스팸 메일 속에 이 예비 창업 패키지라는 지원 프로그램이 굉장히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 불과 한 해 전까지만 해도 청년 창업자를 대상으로 했었는데 이때부터는 중장년층까지 확대되면서 범위가 좀 넓어졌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소량다품종 스마트 팩토리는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비즈니스 모델이었기 때문에 사업계획서를 쓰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멘토링과 여러 가지 지원 프로그램들이 저희 같은 초보자들에게 더 큰 매력이 좀 있었고요. 몇 차례 서류 심사와 프레젠테이션을 거쳐서 선정되게 되었는데 이 선정 결과를 받은 날이 공교롭게도 저희 회사 개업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이 더 컸었죠. 프로그램에 선정되고 나서는 사업자금을 6천만 원을 지원을 받았습니다. 때마침 스마트 공장 구축을 하려던 업체가 있어서 저희 소량 다품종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제안드렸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셔서 그분들한테 이 설비를 납품을 드리면서 저희 자재와 그리고 로봇을 구매하는 데 대부분의 자금을 썼습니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 사항들이 좀 들어맞아서 자금도 제대로 쓰고 멘토링도 정말로 적절하게 잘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H시스템은 오랜 노하우와 경험을 토대로 전 직원이 개개인의 능력이 월등합니다. 고객사에서 문의가 들어오게 되면 사전 미팅과 킥오프 회의 등을 거쳐 고객사에 가장 적합한 맞춤 시스템을 제안드릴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소량 다품종 스마트 팩토링 시스템을 개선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나아가 장기적으로는 자동화 시스템을 조금 더 접하기 쉬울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블록화된 형태, 그리고 어느 업체나 어느 제조업체나 부분 부분 가져다가 이어서 연결하면 자동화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겠죠. 단기적으로는 해외에 좀 선진화된 장비들을 들여와서 국내 실정에 맞게 조금 리뉴얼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들의 좋은 기술들을 좀 습득해서 개발도상국들 입맛에 맞게 장비를 새로 만든다 그러면 그 시장 또한 매력적일 것 같아요. 저희 회사의 모토가 Think and Simple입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연구개발에 힘써서 모든 것을 기본에서부터 풀어내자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꼬여있는 실타래를 풀어내는 것보다 실타래가 꼬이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단순하게 미션을 완성하는 길이 아닐까요? 매년 반복되는 뉴스인 것 같지만 올해도 작년보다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있어요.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에서 선전했던 것처럼 항상 연구개발에 힘쓰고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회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에 따라 특허 등 지적재산권도 몇 건 준비하고 있고 국책 연구과제도 몇 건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멈췄던 전시회도 참가할 예정이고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회사가 되고, 그리고 어디 가서도 대우받는 엔지니어들을 키워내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